이것도 끊기나? 끊기는지 안 끊기는지 봐주세요. 안 끊겨요? 근데 이게 화질이 좀 안 좋아. 안 끊겨? 아, 다행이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laughs> 나도 이렇게 보는데 화질이 너무 안 좋아. 미모가 포케이야? 말도 이쁘게 안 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지 않아? 아, 이렇게 실눈 뜨고 보면 고화질이야? 천재인데? 드라이 플라워가 뭐지? 가사가 뭐지? 가사 적어주라. 불러줄게.
声も顔も不器用なことも全部全部未来じゃないのドライブのはみたい君との日々もきっときっときっときっと色あせる。
응? 자, 다른 노래, 다른 가사. 후렴만, 후렴만. 듣고 싶은 거를 <laughs> 오늘 컴퓨터가 없어서 듣고 싶은 거를 댓글 가사로 적어주시면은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짧게. 플로버가 가사를 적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부를 수 있어요.
엄마? 엄마, 나의 어머니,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나의 어머니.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Come on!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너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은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Hey! Yeah.
따따따따따. 아, 아야. 어, 고민 좀 해보게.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내 맘의 비밀 번호 돌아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여전히. 이거 맞지? Goodbye 君の運命の人は僕じゃない。辛いけど否めない。でも離れがたいのさ。その髪に触れただけで痛い。いやでも甘いな。いやいや Goodbye それは僕にとって君は何答えはわからない。
뭐지?
わかりたくもないのさ。その髪に触れただけで痛い。いやでも甘いな。いやいや
어? 반복, 반복하고 있지 너 지금.
세상에게서 도망쳐라 나와줘 끝까지 가줘 my lover. 같은 결말 같은 결말을 갖길 잃은 우리 둘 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 더 사랑해 내게 입 맞춰 lover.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며 이 공기 있는 것 같아. 이상하게 막 울 것만 같고. Cause you are 내게 내린 빛과 You are 너무 고운 꿈과 일곱 빛으로 온 세상을 더 아름답게 물들여 언제나. Yeah, you are. 내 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yeah. 내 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hey. 사랑비 내 머리에 노리 내리면
아, 조금 쉬어야겠다. <laughs> 소통 타임.
자, 오늘 소통 타임을 가져보겠습니다. 랩은 불가능하냐고? 저 할 수 있는 랩 하나밖에 없어요. 듣고 있어. <clears throat> 벌써 일 년이, 벌써 이 년이 지났지. 세상은 많이, 잠깐, <laughs> 마이크, 마이크. <laughs> 아, 아, 아. <laughs> 자, 랩 해드릴게요. <laughs> 자, 경건한 마음으로 무릎 꿇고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벌써 이 년이 지났지. 세상은 많이 바뀐 듯해. 너와 인연 끝에서 내게 미련 없을 거라고 확신했었던 나지. 널 사랑한다고 말했어. 근데 네 말을 믿었을걸. 며칠 전 그 누나 만났다며 널 잘 지내냐고 물어보려다 말았어. 꼭 헤어지고 나면 남자들은 바뀌어. 계속 연락했더니 넌 번호를 바꿨어. Good girl, 난 네가 잘했어. 네 남자친구. 미안해, 풀려봐. 아, 됐다. 아, 이겨내, 이겨내. 어땠어요? 아, 힙합을 하려면 <laughs> 모자를 써야 되는데 모자가 없어가지고 못하겠다. 오늘의 패션 포인트? 뭐냐면 알려줄게. 오늘은 원피스에다가 그냥 가디건을 걸쳤어요. 힙합 댄스요? 치마 입고요? 저 근데 몸에 힙합이 다 사라졌어요. 냥냥냥냥냥.
내 세상이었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이거 아니잖아.
바꿀 수 없는 세상이 무너짐.
아, 내 세상에 음이 뭐더라? <laughs> 아, 음이 뭐더라? 음, 아, 이거 불러주고 싶은데? 볼판가사 주기 너는 내 세상이어서 불러주고 싶은데 앞에 음, 음이 뭐더라? 미워도 사랑하니까랑 비슷해서 미워도 사랑하니까 같아.
너는 내 사랑이니까, 너는 내 남자이니까, 너는 내 세상이었어. 그 무엇과도 바꿀.
이거 음이 아닌데, 이 음이 아닌데, 이 음이 아닌데 뭐더라?
했다.
우리가 그려온 시간들은 내겐 전부였어. 너는 내 세상이었어.
오케이, 찾았다.
너, 너는 내 세상이.
오케이, 했습니다. 해볼게요. 불러봐. 이제 제대로 해볼게요. <laughs>
너는 내 세상이.
뭐였더라? 나 바본가? 내 세상. 아, 진짜 미치겠다. 바보야. 오케이!
<laughs> 우리가 우리가 함께한 시간들은 내게 내게 전부였어. 너는 내 세상이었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세상이 무너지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어. 아름다웠던 순간들이 사라져가는 걸 보면서 나는 한참을 울고 있었던 것만 같아.
찾았다. 이거 맞지? 아, 찾았다. 개운하다. <laughs> 불러봐. 아, 안녕. 내가 둘이야. 안녕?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기 있는 그, 그 화면에서 갑자기 이렇게 하면 무섭겠다. 그럴 리가 있겠다요. 캡처 타임. 셀카 찍는 그런 느낌으로 캡처 타임 해볼게. 꼭 반만 나와야 돼. 반, 반만 나오는 게 더 예쁘게 나온다. 그리고 반만 나올 때는 뭔가 내 얼굴 상태가 조금 막 그렇게 썩 마음에 안 들 때 반만. 봐봐. 이렇게 보다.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예쁘게 나온다. 맞지? 자, 그럼 빠지지 않는 라이브의 묘미가 있죠? 뭐 대 뭐! 자, 질문 주세요. <laughs> 헉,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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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온 것 같아서. 누가 온 것 같아서. 헉, 누가 올 것 같아. 잠깐만. 누가 올 수도 있으니까. 숨어? <laughs> 왜 숨어? 왜 숨어? <laughs> 왜 숨어? <laughs> 아니, 왜, 왜 숨으래? <laughs> 숨어? 어디로 숨을까? 어디로 숨을까? 플로버. 아, 아니, 왜 도망간 게 아니라 혹시 화면에 누군지 모르는데 비출까봐, 실례가 될까봐. 자, 그러면은 깔끔하게 밸런스 게임 딱 하나 하고 가, 갈까요? <laughs> 아, 진짜 웃겨. 와이파이 없이 끊기는 라이브 대 스피커 고장나서 소리 없는 라이브. 어머! 어, 둘 다 너무 속상한데요? 그러면은 저는 와이파이 없이 끊기는 라이브가 나을 것 같아요. 그래도 플로버랑 그래도 소통을 해야 되니까. 오늘 이렇게 끊기는데 봐준 플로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니, 조금 더 연습해가지고 돌아올게요, 플로버. 안녕. 빠이빠이.